지금 아직까지는 어, 예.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, 좀 시간이 지나야 되지 않을까.
에프에이 자격을 얻으면서 케이비오 리그 복귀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지만 빅리그 잔류 의지는 분명했습니다.
충분한 뭐 이야기가 있으면은 뭐, 어, 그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내년에는 꼭 풀시즌 뛸 수 있도록.
재기가 어려울 것이란 우려를 잠재우고 시속 백 킬로미터의 느린 커브를 앞세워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.
아무래도 예, 내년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올해는 일단 복귀한 것만으로도 예, 충분히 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그 마음은 변함없고요. 예, 당연히 그렇게 할 거고요. 수술하고 재활하는 데 있어서 어, 많은 응원과 어, 격려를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어, 내년에는 조금 더 마운드에서 좋은 경기로 어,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예, 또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